사도행전 10장과 11장에는 로마군 백부장 고넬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랫동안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최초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사건으로 간주되어 왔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확인한 것처럼 그보다 앞서 사도행전 8장에서 이미 에티오피아인 내시가 복음을 받아들여 그리스도인이 되었지요. 에티오피아의 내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도행전이 지향하는 땅 끝에 위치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16번째 설교에서 살펴본 것처럼 땅끝이란 지리적 한계선일 뿐 아니라 경험의 한계선입니다. 그 시대 유럽 사람들은 에티오피아가 남쪽 땅끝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보다 더 남쪽의 아프리카 지역은 그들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는 땅끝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이방인으로서 땅끝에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직 하나님이 오직 유대인만 구원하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의 세계관에서 복음은 유대인들의 민족적 한계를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 땅 끝에 있었습니다. 그에 더하여 그를 땅 끝의 사람으로 만드는 요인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고자인 사람은 이스라엘 예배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은 에티오피아 사람으로서, 이방인으로서, 그리고 내시로서 삼중의 땅끝에 살고 있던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의 경계를 벗어난 복음은 유대인의 한계를 넘어서 삼중의 땅끝에 살고 있는 에티오피아의 내시에게 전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고넬료 이야기는 에티오피아의 내시 이야기와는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물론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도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이 보여주고자 하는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가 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예루살렘 교회의 인식 지평이 넓어졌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서 복음이 예루살렘의 지리적 한계를 넘어서서 팔레스타인 전역으로 확산되었고 남쪽 땅끝에까지 전달되었습니다. 9장에서는 복음이 그리스도인들과 박해자들 사이에 놓인 적대의 골짜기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복음은 변화된 사울을 통해 다른 편 땅끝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복음이 예루살렘으로, 팔레스타인으로, 그리고 땅끝으로 전달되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넘어서지 못하는 한계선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유대인들의 의식의 울타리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부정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부정한 사람은 하나님 백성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복음을 전하면서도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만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절인 11장 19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박해를 피해 사방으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저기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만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은 예루살렘을 벗어나 넓은 지역에서 움직이고 있었지만 그들의 의식은 여전히 예루살렘의 한계 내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가 그 선민의식의 땅끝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0장에서 먼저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군 백부장 고넬료가 등장합니다. 2절이 그를 좀 더 자세히 소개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소개되는데요. 사도행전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헬라어로 φοβούμενος τὸν Θεόν, 이 어구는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사도행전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2장 11절을 보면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였던 유대인들 가운데 개종자들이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도 이방인으로서 유대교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렸지요. 16장에 나오는 자주장사 루디아도 이 경우에 해당하고요. 뒤에 가면 바울이 유대인들의 회당을 찾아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많은 이방인들이 받아들입니다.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떻게 이방인들이 받아들였을까요? 그 사람들이 바로 이방인 예배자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유대교에 얼마나 깊이 들어와 있었는지, 그리고 유대교에서 어느 정도의 지위를 인정받았는지에 대해서는 통일된 의견이 없습니다. 통일된 의견이 형성될 만큼 자료가 많지가 않습니다. 헌신의 정도에 따라 어떤 이방인은 유대교와 같은 정회원으로 인정받았을 것이다 하는 의견도 있고, 그저 예배 참석만 인정받았을 뿐 아무런 지위도 부여받지 못했을 것이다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아도 고넬료는 유대인 입교자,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이지만 여전히 부정한 이방인으로 간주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교 경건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 경건의 표지는 기도와 자선이었는데요. 그는 자선을 많이 베풀며 기도하기에 힘쓰는 경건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기도하는 중에 일어났습니다. 유대인의 기도 시간인 제9시, 그러니까 오후 3시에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을 때 환상 가운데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욥바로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명합니다. 지난 주일에 베드로가 욥바에서 죽은 다비다를 살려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지요. 그 일 후에 베드로는 욥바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베드로 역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서 큰 보자기 같은 것에 부정한 짐승들이 담겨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렸습니다. 13절과 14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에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속되고 부정한 것은 한 번도 먹은 일이 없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은 후에도 율법을 그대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 유대교인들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율법이란 종교를 넘어 문화나 관습에 해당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 않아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믿고 율법도 잘 지키고 그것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완강하게 거절합니다. 그는 유대교 전통에 따라 속되고 부정한 음식은 한 번도 먹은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15절에서 대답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랬더니 두 번째로 음성이 다시 들려왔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16절을 보니 이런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었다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베드로가 세 번이나 거절한 것을 보면 이 환상을 보며 느낀 베드로의 당혹스러움이 매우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환상에서 본 부정한 짐승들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이방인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는 부정한 음식들을 먹게 하는 고기의 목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겨서 차별하는 이방인을 더 이상 차별하지 말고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이라는 말씀을 전달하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이후에 벌어진 사건들을 통해 베드로는 그 환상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환상을 본 직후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그가 머물던 집에 도착했고 베드로는 그를 따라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24절을 보니 고넬료는 자신의 가족들과 친척들 그리고 친구들까지 자기 집에 불러놓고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 자초지종을 들은 후에 34절부터 고넬료의 집에 모인 이방인들에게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설교를 하던 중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리셨습니다. 44절과 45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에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리셨다. 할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 믿게 된 사람으로서 베드로와 함께 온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부어주신 사실에 놀랐다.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주셨는데 왜 놀랐을까요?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방인은 속되고 부정한 존재입니다. 속되다, 부정하다, 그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거룩하다, 깨끗하다, 정결하다 이겠죠? 거룩하고 정결한 것의 반대가 속죄하고 부정한 것인데요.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던 이방인들 위에 성령, 곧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내리셨습니다. 그리함으로 이방인들이 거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본 베드로와 유대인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 부정하다거나 속되다고 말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뒤에 11장 15절에서 베드로가 이 사건을 회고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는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내리시는 것을 보며 오순절 성령 강림을 떠올렸습니다. 오순절에 유대인들에게 성령이 내리던 것과 같이 지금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10장 46절을 보면 그때처럼 이번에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11장 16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여 승천하시며 성령이 이끄시는 새 시대를 예고하셨습니다. 그 새 시대를 알리는 현상을 베드로가 지금 이방인의 집에서 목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고넬료의 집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줍니다. 그리고 그들의 요청에 따라 그 집에 며칠 더 머물다가 돌아옵니다. 이어지는 11장 1절을 보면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2절을 보니 이 일이 문제거리가 됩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11장 2절과 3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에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당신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하고 그를 나무랐다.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내리고 복음이 전해지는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의 할례주의자들의 눈에는 그것은 안 보이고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음으로써 정결법을 어겼다는 사실이 크게 부각되어 보였습니다. 이방인은 부정한 존재이므로 이방인과 식탁을 함께하면 안 되었던 것이죠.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 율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 정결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고자 하신 핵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지요. 이방인은 부정한 존재라는 유대인들의 생각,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바꾸시고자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예루살렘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자초지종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경험은 예루살렘 교회 전체의 경험이 됩니다. 11장 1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에게도 회개하여 생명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셨다 하고 말하였다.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하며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변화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전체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이런 변화가 한순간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장 34절과 35절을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를 시작하면서 한 말이 나오는데요. 그동안 이루어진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끄심을 깨달은 후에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34절과 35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나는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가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가 어느 민족에 속하여 있든지 다 받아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외모로 곧 인종이나 혈연으로 차별하지 않으시고 어느 민족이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구원하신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전에 그와 비슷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9절을 찾아봅시다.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결론부의 한 대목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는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말이고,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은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입으로 했던 설교입니다. 다음은 3장 25절을 찾아봅시다. 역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은 예언자들의 자손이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땅 위의 모든 족속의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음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6절에서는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를 다시 살리셔서 먼저 유대인들에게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먼저는 유대인이고 다음은 이방인들에게 보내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자신의 입으로 유대인이 이방인 구원의 매개가 될 것이라고 설교를 했지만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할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고, 정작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성령을 내리시는 것을 보고는 놀라고 있습니다.
고넬료의 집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이방인과 사귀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10장 28절을 찾아봅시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고넬료의 집에 도착한 후 처음 한 말입니다. 10장 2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유대 사람으로서 이방 사람과 사귀거나 가까이 하는 일이 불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사람을 속되다거나 부정하다거나 하지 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이방인과 사귐을 꺼려한 것은 정결법 때문입니다. 이방인은 부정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사람을 속되다거나 부정하다거나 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 고넬료의 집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전까지 베드로는 곧 정결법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다 같이 9장 43절로 가봅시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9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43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묵었다. 베드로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무두장이는 가죽 세공업자입니다. 죽은 짐승의 가죽을 벗겨 가공하는 일을 하므로 자주 시체와 접촉해야 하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 부정한 존재로 간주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가죽 세공업자의 집에 머물렀다는 것은 그가 이미 정결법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정결법을 그대로 다 지키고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존재로 천대받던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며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셨지요. 그런 일들이 자주 있다 보니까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그 시대로서는 불명예스러운 별명까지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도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동족 가운데 부정하다고 간주되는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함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그것만 해도 큰 변화였지요. 그러나 재미있게도 여전히 이방인은 부정한 존재라 하여 상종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인지부조화이고 이율배반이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만 볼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습이 항상 생각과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싫어하는 음식을 억지로 먹기는 쉽지 않지요. 베드로가 본 환상의 보자기에는 뱀이나 전갈이나 도룡뇽 같은 동물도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했다면 그럴 수 있었을까요?
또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다른 인종과 결혼한다 하면 불편하게들 느끼시지요. 관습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초대교회도 그렇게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 변화되어 갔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관습의 영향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란 단지 교리의 체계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태도와 감정과 관계와 생각과 삶의 방식을 포괄하는 삶의 총체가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하나의 관습으로 형성되고 또 관습이 신앙에 영향을 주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앙이 관습에 머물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우리에게 늘 새롭게 계시하시며 시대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그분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3번째 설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의 완전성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늘 새로운 맥락에서 새로운 존재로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변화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늘 뒤처지기가 쉽지요. 한 가지 이유는 나의 변화가 느려서 정체가 계속되다 보니 그것이 누적되어서 갈수록 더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너무 빠른 속도로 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주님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 있는 존재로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달라지는 시대를 읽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그러한 변화에 대응하는 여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함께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모범적 사례가 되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반면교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도 사도행전의 교회를 보며 성령의 주도하심에 따라 변화와 성숙을 계속해 가는 살아있는 교회, 깨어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이야기를 새로운 성령 행전으로 써가시며 우리가 각자의 땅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각 사람과 문화와 시대에 적합한 방식으로 주님의 뜻을 계시하시고 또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 친밀한 사귐 가운데 날로 성숙하여 주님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 있게 하시고 또 시대를 읽어 이 시대에 계시하시는 주님의 뜻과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사명을 잘 분별하게 하소서. 사도행전의 성령행전이 우리 교회를 통해 그리고 교우들의 일상을 통해 이어져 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